반갑습니다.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시원입니다. 어, 오늘 먹을 음식은 약간 집밥 느낌인데요. 부대찌개는 그 홈플러스에서 산 거고요. 의정부 부대찌개인가? 그거를 사서 제가 그냥 거기는 재료에다가 햄만, 햄만 조금 추가하고, 그리고 국물을 그 진미 오징어로 국물을 내서 육수를 넣었어요. 어, 밥은 또 햇반, 햇반을 가져왔고요. 햇반. 그리고 반찬이, 이거는 내가 베이컨 직접 구운 거. 베이컨 노릇노릇하게 잘 구웠습니다. 또 흰밥에 베이컨 아시죠? 업당 누나 어서 오시고요. 이거 다들 뭐 오징어채, 멸치볶음, 그리고 어, 좀 불 좀 줄이고, 김치, 집김치, 어. 그리고 김. 근데 김이랑 밥이랑 얼마나 오랜만에 먹은지 모르겠어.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. 어, 국물, 국물부터 맛을 봐야죠. 아, 진짜 여러분들 진미 오징어 넣어서 끓여 드셔보세요. 이거, <laughs> 아, 이거를 뭐 국에다가 끓여 넣어서 먹냐 이런 사람 많은데, 저는 뭐 라면에도 넣어 먹고요. 오징어 끓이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지금 오징어예요. 어, 이게 진미 오징어를 끓이면 이렇게 됩니다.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요, 되게. 자, 베이컨부터 먹을게요. 베이컨. 내가 직접 구운 건데 또 흰밥이 없어갖고 흰밥 햇반을 샀어요, 이렇게. 음. 다들 이렇게 드시잖아 원래. 어, 잘 안 보이시나? 와, 연기 나는 거 보소. 아, 햇반도 맛있네요. 아, 인형 누나 살이 안 찌는 체질은 아닌데 운동을 조금 많이 해요. 이렇게 제가 진미 오징어 넣어서 끓인 거는 오늘이 처음인데, 라면 끓여 먹을 때 이렇게 먹어요. 라면 진짜 맛있어요, 이렇게 먹으면. 아, 아, 맛은 훨씬 맛있어요. 뭔가 진한 맛이 든다랄까? 근데 물을 조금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잡으셔야 돼요. 예, 진짜. 특히 라면 드실 때, 해장라면. 예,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, 근데 한 달째 몸무게는 빠지지 않고 있어요. 몸무게는 변화가 없습니다. 음. 동원님 반갑습니다. 와, 제가 조명 조절에 좀 미숙합니다. 그래서 실패, 제가 역시 다이어트는 먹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한 게 살이 잘 안 빠져. 확실히 많이 먹으니까. 소린 조금 키워드릴게요. 나 집밥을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맨날 배달 음식 먹으니까. 오징어채. 어, 이거 반찬 사왔나? 너무 맛있는데? 아, 또 잘 먹는다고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음. 근데 햇반이 좀 작은 것 같아, 이거. 그쵸? 아, 이게 일 인분으로 나온 거 맞아? 아, 라면 먹어야지. 아니, 남성분 일 인용이 맞아요? 여성분들 드셔도 배가 안 부를 것 같은데, 햇반은? 밥은 이게 첫 공기예요, 지금. 아, 햇반이 사이즈가 있어요? 전 몰랐네.
저는 그냥 앞쪽에 진열되어 있는 거 갖고 왔어요. 와, 맛있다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집에서 밥 먹을 때 막 반찬 너무 많이 꺼내놓으면 반찬이랑 한 숟갈씩만 먹어도 밥이 없잖아요. 그래서 난 좀 그래. 이거요? 그냥 일반 햇반. 뭐 사이즈는 따로 안 써있는데요. 사이즈는 그냥 딱 내가 알고 있는 그 햇반이에요. 어, 예. 어, 예비맘님 어서오시고. 이거 한 공기로는 절대 진짜 배가 부를 수가 없을 것 같아. 이거는 어, 내가 배, 내가 제가 돼진 게 아니에요. 보통 남성분들은 다 그럴 거면 방에 남성분이 별로 안 계셔서. 음? 양이 안녕. 아, 원래 한 입에 많이 넣고 먹는 걸 좋아해서. 아, 로미 누나도 안녕. 아, 예, 김치 먹을게요. 아, 안에 김치도 들어있어요. 음. 아, 아. 어? 아, 떡들도 들어있고. 아, 이렇게 안 잡혀. 아, 난 젓가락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. 저는 숟가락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.
아, 아 저는 한신포차 닭발 매운지 잘 모르겠던데. 그냥, 아, 매운, 매운 게 아니라 맛있는지 모르겠던데. 그냥 매워요. 예, 저 스물네 살입니다. 이 부대찌개는 홈플러스에서 파는 거 이렇게 의정부 부대찌개인가? 이렇게 팔아요. 가격도 얼마 안 비싸고 이 인분으로 파는데 요거 샀습니다. 사서 제가 햄을, 햄을 좀 더 넣고 그 다음에 진미 오징어로 육수를 내서 만든 거예요. 부대찌개가 한 육천 원 정도? 고기 말고 소세지, 햄 요런 거 들어있어요. 고기는 한 덩어리 들어있던데 떡갈비 같은 거. 이거는 베이컨이에요. 베이컨. 또 베이컨의 흰밥이 장난 아니거든. 요렇게 먹는 게. 잡탕이긴 한데 와, 진짜 맛있어요. 치즈도 두 개 넣었고 약간 짭짤하니 아, 밥 먹기 딱 좋아요 진짜. 아, 어제 맥주를 좀 많이 먹긴 했죠. 근데 속은 괜찮았습니다. 잠을 좀 잘 잤어요 어제. 어, 햇반은 뭐 돌린 지 좀 됐는데도 김이 계속 나네. 너무 뜨거워. 음. 아, 저는 국보다는 찌개를 좋아합니다. 이렇게 먹었을 때 밥은 많이 먹고 정말 짭짤한 거 한 입 이렇게 딱 먹는 걸 좋아해요.
이 젓가락이 라면이 잘 안 집혀요. 아이고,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. 아, 아, 또 즐겨찾기 감사합니다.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네, 다음에 제가 화면 조정은 계속 조금 조금씩 하고 있어서요. <clears throat> 다음에 한 번 더 할게요, 제가. 자, 이거 보시면 제가 집 반찬 이렇게 네 개밖에 안 꺼냈잖아요. 근데 하나씩 먹으려면 밥 한 공기 먹어야 돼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또 맛있게 먹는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저런 말 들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입맛이 없었는데 방송 보니까 입맛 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자주 놀러오세요. 방송은 매일 저녁 아홉 시입니다. 지금 밥 세 공기요. 세 공기 먹었어요. 세 공기째 이게. 아, 헌터님 또 즐겨찾기 감사합니다. 와, 균형님 어서오세요. 베이컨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아시죠? 짭짤한 베이컨 이렇게 흰 쌀밥 위에 올려 먹는 그 느낌. 아, 집에 밥이 없을 텐데. 아, 베이컨 메추리알 말이요? 저는 그건 처음 보는데. 와, 나 솔직히 네 공기면 남을 줄 알았거든요? 녹화 몇 분 됐지 지금? 팔 분? 팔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밥 세 개 먹었네요.
와. 와. 아닌가? 팔 분이 아닌가? 근데 밥이 집에 더 없는 것 같아, 지금. 아, 살찌면 제가 책임지라고 하시는데, 그래, 우리 또 썰분이 이쁘니까, 어, 오빠가 주소 보내줄게. 걸로 아빠 책임질 테니까. 뜨거워. 어떻게 이렇게 햇반은 끝까지 뜨겁죠? 예, 균이 형님 오늘 먼저 들어가세요. 이렇게 아직 볼 안에 있어요. 볼 안에 밥을 저장해놓고 일로 조금씩 빼면서 음식 들어오면 섞어서 먹고 넘기고 이런 식입니다. 그 밥을 다 삼키는 게 아니에요. 아, 예, 햄스터가 뭐 다람쥐란 얘기는 많이 듣고요. 젓가락질 못한다는 얘기도 많이 들어요. 음. 와. 예, 부대 건더기도 먹어야 되는데 국물이 더 맛있네요. 아, 집밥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괜찮다. 보통 어, 다음 날에는 전날에 먹은 게 남으면 그거 먹던가요. 그렇게 해서 먹기 때문에 별로 집밥을 안 먹어요. 마이크는 그냥 인터넷에서 주문했습니다. 아, 또 썰프야 고마워. 자주 놀러와. 이게 햇반이 남성용은 아니네, 확실히. 글쎄요, 햇반을 저는 이렇게까지 먹는 거는 처음이에요. 집에 밥이 없어서 햇반을 사온 거고, 글쎄요, 몇 공기까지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막 억지로 무리해서 먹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
와, 옛날에 군대 휴가 나왔을 때 집밥을 딱 처음 먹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솥 한 걸 다 먹은 적은 있어요. 진짜 부모님 놀라셨는데 그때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. 예, 저 스물넷입니다. 스물넷. 형, 저는 밥 많이 먹고 반찬 조금 먹는 스타일인데 괜찮은 거죠 하시는데 저도 그런 스타일인데요. 그게 살 빼긴 쉽지가 않아요. 탄수화물 섭취가 높아갖고 화질이 안 좋다고 하시는데 죄송합니다. 제가 나름 화질 신경 쓴다고 쓴 건데 아직도 안 좋나 보네요. 아, 어떡하지? 밥 다 먹었네? 반찬이 많이 먹어서 좋다고요? 와, 저는 반찬보단 밥이에요. 아, 아, 제가 자꾸 바, 마트로 보낸다고 하시는데 아, 또 이렇게 한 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 뿅!